포토타임을 먼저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네, 가운데에서 네, 먼저 자연스러운 포즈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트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볼링 포즈 <laughs> 스트라이크. <laughs> 키스를 하는 포즈는 어렵겠죠. 키스를 <laughs> 좀 다양한 포즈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요. 기자분들께서 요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 그리고 또 오른쪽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 마지막으로 화이팅! 식상하지만. <laughs> 네, 오늘 첫 방송입니다. 네, FT아일랜드의 보컬 이홍기 씨의 포토타임이었고요. 이제 제작진 모두 함께하는 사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홍기 씨가 많이 외롭습니다. 제작진 분들, 우리 박정현 프로듀서님을 비롯해서 작가님들 모두 함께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G.O.D 데니안 씨 그리고 또 슈퍼주니어에 이어서 DJ 바통을 이어받아서 정말 안팎으로 기대가 크다고 합니다. 워낙 거침없는 입담, 또 다소 엉뚱하지만 또 재밌는 예능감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KBS 라디오를 통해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한 발씩만 조금 앞쪽으로 모여서 좋은 날이니까요. <laughs> 네. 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는 포즈 볼까요? 네, 가운데, 그리고 왼쪽 살짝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반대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제 인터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정현 프로듀서님과 이홍기 DJ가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주저하지 말고 또 가감없이 질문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많이 떨릴 것 같기도 하고 설렐 것 같기도 한데요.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신가요? 네. 마이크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맨 앞쪽에.
안녕하세요. 저 뉴스엔의 황혜진 기자라고 하고요. DJ 발탁 축하드리고요. 먼저 피디님께 궁금한 게 이제 이홍기 씨가 DJ가 되셨는데 좀 제작진의 입장에서 어떤 매력 때문에 섭외가 된 건지 궁금하고, 또 이홍기 씨는 어쨌든 2004년부터 오래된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좀 어떻게 끌어나가실 계획이신지.
일단 이홍기 씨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매체를 통해서 그동안 재치 있는 입담과 또 유쾌한 에너지를 많이 보여줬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라디오 DJ로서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이미지가 있었고, 그리고 주위에 친한 동료 연예인을 보면은 두루두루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그런 친근한 이미지도 라디오 DJ로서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밤 10시대가 전통적으로 해외 청취자들이 많은 시간대거든요. 그게 아마 앞선 슈퍼주니어의 영향도 있겠지만 그런 저희가 추구하는 한류 라디오라는 그런 프로그램 이미지에 그동안 이홍기 씨도 FT아일랜드 활동이나 드라마를 통해서 해외 다수의 팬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저희가 한류 라디오 프로그램이라는 이 키스 더 라디오의 명맥과 전통을 이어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이홍기 씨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발탁하게 됐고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까지 저희 키스 라디오가 추구해왔던 그런 기본적인 밤 10시대에 활기차고 재미있고 친구 같은 그런 라디오의 기본적인 그런 정서들을 그대로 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사실 데뷔하고 나서 키스 더 라디오를 제일 많이 게스트로 놀러 왔었던 것 같은데, 워낙 이제 슈퍼주니어 선배님들이 유쾌하게 하시는 거를 많이 봤고 또 그 분위기가 너무 재밌어서 키스 더 라디오는 항상 놀러 오고 싶었던 라디오였거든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라디오를 너무 하고 싶다고 많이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저의 목표는 즐겁고 활기찬 라디오를 만들되 말실수는 하지 말자, 이거 하나거든요. 그래서 <laughs> 긴장이 많이 됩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은 손을 들어주시면 네, 저희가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한국스포츠경제 황지영인데요. 이홍기 씨께 질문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오후 10시에 출근을 매일 하셔야 되는데 자유분방한 성격으로 알고 있는데 조금 힘들진 않을까, 어떤 각오가 되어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볼링 이야기도 살짝 들려주셨으면 해서 어떤 계기에 <laughs> 도전하게 됐는지 또 연습은 얼마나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 맞습니다. 제가 사실은 라디오를 항상 이번에 이제 결정이 되기 전에 얘기를 들었을 때는 어떡하지? 나 이제 못 노네? 라는 생각이 가장 컸지만 제가 요즘 최근에 정말 볼링을 시작을 하면서 술을 좀 많이 안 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운동을 하는 시간이 더 많아져서 사실은 뭐 딱히 걱정될 건 없는 것 같고 거의 뭐 요즘 네, 볼링장에 살고 있기 때문에 네, 사실은 라디오 끝나고 볼링장을 갈 수 있고 그리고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이제 10시, 12시는 네, 차라리 일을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더 강합니다. 예. 아, 그리고 그 볼링이요. 예, 연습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사실 어쩌다가 이제 수현이 형이랑 같이 기사가 나갔는데, 네, 저희 둘 다 지금 피 터지게 연습을 하고 있고, 원래는 아무 말 안 하고 이제 둘이 이제 같이 이제 테스트를 보려고 했는데 기사가 나가서 둘 다 이제 조금 약간의 부담감이 좀 생기긴 했는데, 예, 멋있게 통과를 당당히 하고 싶어서, 예, 계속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시면 네.
네, 안녕하세요. 아주경제 김아름 기자라고 하고요. 두 가지 질문 드릴게요. 일단은 DJ마다 애칭이 여기요. 여기 애칭이 있잖아요. 본인이 듣고 싶은 DJ로서 애칭이 어떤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FT아일랜드 소속되어 있으니까 멤버분들도 같이 초대하고 싶긴 한데 멤버분들 제외하고 게스트로 초대하고 싶은 스타 좀 꼽아주세요.
사실은, 예, 저는 이제 일단 이제 홍기의 키스 더 라디오인데요. 사실은 저희 팀이 슈퍼주니어 선배님들도 그랬고, 그래서 그 슈키라라는 애칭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에프키라라는 그런, <laughs> 네, 괜찮더라고요. 임팩트도 있고. 근데 사실 뭐 FT 멤버들과 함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아쉬운데, 혹시 모르겠어요. 제 애칭 같은 걸 사실 잘 안 써서. 근데 저는 지금 홍키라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 홍 이 발음이 저는 좋아서 <laughs> 홍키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홍키라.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또 질문이 뭐였죠? 아, 게스트요. 게스트는 저는 아직 사실은 이번에 좀 친한 지인분들에게 이제 게스트를 좀 많이 여쭤봤는데 다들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슈퍼주니어의 키스 더 라디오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하는 거지만 김희철 씨를 솔직히 좀 초대해서 같이 해보고 싶어요. 주인공은 나고 그 사람은 게스트. <laughs>
네, 다음 질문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제니스뉴스의 수경아 기자라고 합니다. 저 이홍기 씨한테 질문 두 가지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까 절대 펑크나 이런 거 없다고 하셨는데 혹시 지각이나 펑크를 내게 되면은 어떻게 할지 청취자들한테 공약 하나 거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멤버들은 뭐라고 응원을 했는지 걱정을 했는지 듣고 싶습니다.
제가 만약 늦을 경우 청취자분들 세 분에게 피자 쏘겠습니다. 그런 거 가능하나요? 가능해요? 네, 그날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그분 세 분을 뽑아서 피자를 쏘겠습니다. 그리고 지각할 일 없고요. <laughs> 그리고 멤버들은 오히려 제가 라디오 DJ를 한다고 하니까 제일 먼저 좋아해줬고요. 멤버들 같은 경우에는 형 나도 좀 껴주면 안 돼? 라고 할 정도로 서로들 하고 싶어 했었고, 아무래도 멤버들보다는 회사에서 걱정이 좀, 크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질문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다음 질문을 받기 전에 저도 궁금한 점이 있는데 사실 오늘이 첫 방송이잖아요.
네.
그리고 오늘 기자간담회도 하고 있고 기분이 어떠신지가 가장 궁금해요. 몇 시간 안 남았거든요.
예, 사실 진짜로 어저께, 그저께부터 계속 이제 생각을 했는데, 사실 라디오 DJ 분들이 하시는 거 보면 막 버튼도 눌렀다가 화면도 잘 봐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걸 못할까봐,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고민도 많이 하고, 그리고 가장 이제 긴장되는 부분이 그 광고 소개하는 게 굉장히 길잖아요. 그 발음 틀리면 안 되잖아요. 아닌가요? 그래서 그 발음 연습도 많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무래도 얼굴이 나오지 않고 목소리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발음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써야겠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또박또박 말씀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처럼 펜을 다시 한번 입에 물고 발음 연습을 좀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앞쪽에 마이크를 넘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동아닷컴 전효진입니다. 저 두 분께 질문 드리겠는데요. 이 키스 더 라디오가 되게 어쨌든 슈키라라는 게 사람들에게 더 익숙한데 홍키라로 딱 각인시킬 수 있을 만한 필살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직 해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비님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사실 제가 처음에 피디님을 뵀을 때 여쭤봤어요. 시끄럽게, 조금 시끄러워도 되는 거냐. 아무래도 시간대가 10시고 12시까지 하다 보니까 잠드시는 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많이 이렇게 조금 웃고 막 이렇게 좀 에너지가 좀 많게 더 해도 될까요? 라고 여쭤봤더니 충분히 그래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랄까요. 물론 원래의 슈키라도 에너지가 굉장히 밝은 느낌이었지만 그 에너지가 밝다는 느낌보다 에너지가 넘쳐 흐른다라는 느낌으로 좀 더 밝게, 그 다음에 마지막에만 잘 주무시라고 <laughs> 달달하게, 예, 그렇게 인사를 시작과 끝을 맺고 싶어요. 예.
슈키라라는 게 오랜 역사가 있었고 또 슈퍼주니어라는 멤버들이 다들 예능감이 넘쳤던 멤버들이었는데 특히 뭐 마지막에 이제 이특 씨가 마무리를 해줬는데 이특 씨는 이제 여러 뭐 MC를 많이 봐서 약간 MC 스타일의 그런 진행들이 조금 있었다면 아마 이홍기 씨는 보통 사람들이 느끼기에 약간 남자 사람 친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친근하면서도 언제든 내가 필요할 때 달려와서 얘기를 들어줄 것 같은 그런 친근하고 뭐 남자 친구, 사람 친구 같은 그런 이미지가 아마 밤 10시에 청취자들에게 조금 더 부드럽게 다가가지 않을까. 거기에 이제 뭐 때로는 웃겨줄 수 있고 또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 같은 이미지가 더 더해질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태서 질문을 드리자면 사실 동시간대에 경쟁자라고 할 수도 있는데 남자 DJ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누구 계시죠?
강타 씨, 테이 씨, 배성재 아나운서 이런 분들과 좀 비교를 했을 때 이홍기만의 경쟁력이
좀 더 젊어요.
그쵸.
예, 좀 더 젊은 방송, 젊은 라디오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에너지 있고, 예, 그런 방송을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라디오 끝날 때 그 청취자들에게 잘 자라고 하는 그 메시지는 정하셨나요?
오늘 방송에서 정해보려고요. 예.
그러면 잠시 뒤에 저희가 생방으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고요. 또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저쪽으로 마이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이뉴스 24 김양수 기자입니다. 이홍기 씨한테 두 가지 질문 드릴게요. 오늘 그 오픈 스튜디오에 벌써 팬들이 굉장히 많이 운집해 있더라고요. 그 오픈 스튜디오에 모인 팬들을 위해서 뭐 특별히 준비하신 게 또 있으신지 좀 궁금하고요. 그 올해 뮤지컬에 이어서 라디오 DJ의 프로 볼러까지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본인이 그 개인적으로 굉장히 올해가 특별한 의미일 것 같은데 좀 어떤 의미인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놀러와 주시는 팬분들에게는 뭐 광고가 나갈 때나 이럴 때 가끔 저는 이제 원래 팬분들이랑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가끔 뭐 심심하면 노래도 불러주고, 네, 뭐 그런 식으로 팬분들에게 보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워낙 좀 팬분들한테 제가 좀 잘 쏴요. 그래서 <laughs> 팬분들한테 뭐 밥도 쏘기도 하고 하는데 뭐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연도에 정말 참 제가 처음으로 도전하는 분야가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워낙 이게 좀 뭐랄까요, 많이 이제 어느새 좀 방송을 좀 보다는 공연 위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이제 좀 대중분들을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이번 연도에는 뮤지컬이라는 것도 한국에서 처음 도전을 해봤고, 이제 라디오도 이번에 이렇게 처음 도전을 하는 거고, 예, 프로 볼링 볼러도 처음으로 도전을 하는 건데, 이 세 개가 모두 잘 되어서, 예, 그래서 요즘 갑자기 직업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오다가 인스타에 프로필도 수정을 했거든요. 예, 볼링과 라디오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번 연도에 참 진짜 바쁘긴 엄청 바빴는데 새로운 거를 막 계속 도전하고 연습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느끼는 것들도 너무 많았고 앞으로도 더 해보고 싶은 게 많아져서 사실 진짜 모든 일을 할 때 다 연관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은 영감을 좀 많이 얻은 것 같고, 네, 좀 더 앞으로도 더 만약 창의적으로 뭔가를 더 해야 된다면 더 많은 일들을 다양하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투데이 비즈엔터 김소윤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이홍기 씨랑 박정현 PD님 두 분에게 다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벌써 첫 방송 게스트가 나왔더라고요. 박신혜 씨, 그리고 FT아일랜드 최민환, 송승현 씨 이렇게 나오는데 FT아일랜드 멤버 중에서 두 분만 부른 이유가 뭔지, 그리고 박신혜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섭외가 됐는지 그 과정 소개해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멤버들 두 분을, 그 막내 두 분을 선택한 이유는, 예, 그 두 분이 지금 놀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나머지 두 분은 지금 뭐 드라마 찍고 있고, 뭐 이렇게 한 분은 또 취미생활로 바빠서, 그리고 막내 그 두 분은, 예, 그리고 워낙 또 한 분은 또 이 수다를 잘 못 떨어요. 예, 수다를 잘 못 떨고 이제 재주가 많이 없는데 그 친구와 하면서 이제 좀 더 그 친구가 더 말을 잘 할 수 있도록 뭔가 좀 끌어내고 싶었고, 예, 한 친구는 워낙 말을 잘해요. 그래서 그 친구랑 또 같이 하면 또 더 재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박신혜 씨 같은 경우에는 워낙 친해서 신혜 씨한테 이제 한번 물어봤어요. 신혜 씨가 아마 지금 해외에서 여행 중이다가 이제 와서 바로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이제 처음 라디오 하는데 도와줄 수 있냐, 한번 나 보러 와라 라고 했더니 언제 가길 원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뭐야? 그러니까 아무 때나 너 시간 될 때 편하게 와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했더니 너 첫 방이 언제야? 이래서 17일 이러니까 그럼 첫 라디오 하는 날 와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아마 제 느낌상 이 친구가 제가 한번 드라마 때 밥차를 선물해 준 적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보답이 아닌가. 역시 미리 잘하길 잘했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앞쪽으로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스포츠투데이 장민희 기자라고 하고요. 이홍기 씨에게 질문 드릴게요. 앞에서 말씀하신 거 보니까 올해 처음 도전하시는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이제 라디오 DJ로서 하시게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그 일들에 대해서 목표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라디오 DJ, 그다음에 한국서 뮤지컬 도전하는 거, 그다음에 프로 볼러로서 어디까지 이제 이루고 싶으신지 내 목표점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라디오 DJ로서는 사실 슈퍼주니어 형들처럼 굉장히 한 라디오의 획을 좀 그어보고 싶기도 해요. 그래서 참 되게 고마운 게 라디오 DJ를 하면 목소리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목소리가 상하면 안 되고, 근데 그런 거를 꾸준히 계속 관리를 하면서 노래도 잘할 수 있고 라디오 DJ도 잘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사람들의 사연들 들으면서 같이 공감하고 얘기하고 하면서 그 안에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고 드릴 수 있는 에너지로 좀 이 홍키라를 좀 더 알리고 싶은 게 제 꿈이고요. 뮤지컬도 이제 국내에서 처음 해봤는데, 예, 너무너무 재밌고, 이 뭐랄까요, 제가 항상 라이브 하는 공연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매번 인터뷰 때 말씀드리지만 준비 과정은 굉장히 힘들어도 이 라이브 한번 할 때 그 생동감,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가장 행복하거든요. 근데 이 뮤지컬이라는 건 연기와 노래를 라이브로 다 해야 되고 관객들과 그때의 호흡을 바로 마주할 수 있는데 그 느낌이 너무너무 짜릿하더라고요. 그래서 뮤지컬도 혹시 기회가 더 된다면 더 많은 작품, 더 재밌는 작품들 해서 저 이제 어떻게 보면 뮤지컬 배우로서 좀 더, 예, 최고가 돼보고 싶기도 하고, 네. 그리고 프로볼러로서 일단 첫 번째 목표는 프로볼러가 된다면 이 볼링이 좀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볼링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더 많이 볼링이 대중화가 돼서 더 널리 널리 많은 사람들이 볼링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예.
네. 박정유 프로듀서님께 또 여쭙고 싶은데 이제 한 배를 타셨잖아요. 이제 첫 방송도 하셔야 되고 DJ 이홍기 씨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부끄러워하시네요. <laughs>
일단 열심히 하는 걸 바라는데 제가 첫날 만났을 때 물어봤더니 본인은 본인이 좋아하는 일은 열심히 한다고 그렇게 얘기한 걸로 대신 그 대답은 들었고요. 그리고 아마 그 일반 팬이 아니라 이홍기 씨 팬이 아니라 일반 분들을 직접 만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뭐 오랜 활동을 해왔지만 흔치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라디오를 듣는 분은 이홍기 씨 팬뿐만 아니라 일반 뭐 저희 쿨FM 애청자들 그리고 뭐 오며 가며 듣게 되는 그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마저도 이홍기 씨의 팬으로 만들 수 있도록 따뜻하고 또 인간적인 항상 청취자의 편에서는 그런 DJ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바람에 대한 화답 한 말씀 부탁.
파닥이요? 아, 화답이요?
화답. <laughs>
난청이 좀 있어서.
네.
<laughs> 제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일에는 정말 최선을 다하거든요. 그리고 마음 먹고 한번 한 일에는 뭐든 좀 끝을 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라디오 같은 경우에도 처음 얘기 들었자마자 저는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사실 피디님한테도 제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일은 끝까지 제가 열심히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는 지각 안 할 거고요. <laughs> 그리고 열심히 할 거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가끔 툭 튀어나오는 위험한 발언을 자제하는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질문.
저 브릿지의 조은별 기자인데요. 홍기 씨 여기 있고요. 아까 본인이 말씀하셨을 때 뭐 위험한 발언 말씀도 하셨는데 소속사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이제 그런 부분의 일종인지 좀 정말 궁금해가지고.
그렇죠. 아무래도 저와의 약간의 그런 서로 간의 그 좋은 분위기와의 그런 느낌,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저희 이사님과 사장님께서 저에게 절대 너를 건들지 않을 테니 제발 라디오에서 더 이상 회사에 대한 발언은 자제해달라 라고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하고, 혹시 행여라도 회사에서 말도 안 되게 저를 건들면 저도 모르게 혹시 모르게 회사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아무래도 뭐 생방이다 보니까 뭐 당황스러운 상황도 있을 거고, 또, 네.
무기는 제가 갖고 있거든요. 제가 생방을 하기 때문에. 예.
아, 네, 기자님들께서 또 넓은 또 이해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또 질문이 계신 분 있으신가요? 계신가요? 그러면 거의 마무리하는 수순으로 제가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아까 박 프로듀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일반적인 사람들, 일반적인 청취자분들도 많으실 텐데 저도 궁금한 게 저는 연애 얘기를 되게 상담하고 싶을 것 같아요. 사랑 얘기를 상담을 해주고 또 대답을 해줄 수 있을까? 아무래도 아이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연예인일 수도 있을 텐데 그런 고민도 잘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런 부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아시다시피 제가 그렇게 저의 모든 걸 감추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예, 뭐 그리고 뭐 남자가 연애는 당연히 해봤을 것이고, 그리고 예, 그 연애에 대한 상담 제 친구들한테도 자주 하거든요. 네, 정작 그 연애 상담은 아시다시피 본인 빼고는 나머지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옆에서 보면. 근데 정작 자기가 연애할 때는 네, 자기가 모르듯이 네, 많은 사연들에 대한 대답을, 고민 해결을 조금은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샵 8910으로 원래 문자를 <laughs> 보내야 되겠습니다. 네, 또 질문 혹시 마지막으로 건네주실 분 계신가요? 그럼 끝으로 우리 이홍기 DJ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고, 그리고 또 기대를 저 스스로도 많이 하고 있고 빨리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재미있고 유쾌하게 웃으면서 주무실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 관리 열심히 해서 마지막에는 항상 달달한 목소리로 이별을, 바이, <laughs> 안녕을 할 수 있도록 하도록 열심히 하는 홍 DJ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홍기 키스 더 라디오 기자간담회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방송이고요. 밤 10시부터 12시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이홍기 DJ와 또 박정희 프로듀서님이셨고요.